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닷새간의 설 연휴가 시작됐습니다. 오늘 하루 전국에 사백팔십팔만 대의 차량이 이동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귀성길 행렬은 내일 오전 절정에 달할 것으로 보입니다. 귀경길은 설 당일인 십칠 일 오후 최고조에 이를 것으로 보입니다. 교통 상황 잘 고려하셔서 안전하고 편안한 고향 방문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서울요금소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해 현재 상황 알아보겠습니다. 황지원 기자, 고속도로 정체는 어떻습니까?
네, 저는 지금 서울요금소에 나와 있습니다. 제 뒤로 보시는 것처럼 지금은 양방향 모두 차량 통행에 무리가 없는 상황입니다. 한국도로공사는 오늘 사백팔십팔만 대가 고속도로를 이용할 걸로 예측했는데요. 귀성길 정체는 오전 열한 시 무렵 정점을 찍었다가 저녁 여섯 시를 기점으로 서서히 풀렸습니다. 실시간 도로 상황 폐쇄회로 화면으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경부선 부산 방향 천안 호두휴게소 부근입니다. 조금 전까지 차량이 몰리면서 꼬리를 물고 서행했는데 지금은 원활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중부선 남이 방향 진천터널 부근인데요. 차량 통행량이 많아 다소 답답한 흐름 보이다가 조금 전부터 역시나 차츰 정체를 해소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현재 서울요금소 기준으로 부산까지 네 시간 삼십 분, 대구까지 세 시간 삼십 분, 광주까지는 세 시간 이십 분이 걸리겠습니다. 귀성객들이 몰리면서 휴게소에도 발길이 이어졌는데요.
또 아기 임신한 상태로 또 인사드리러 가는 거나 다름이 없기 때문에 또 들뜬 마음으로 어, 가고 있습니다. <laughs>
그러면 언제 다시 정체가 이어질지 구체적으로 전해주시죠.
네, 귀성길은 내일 오전이 절정입니다. 내일 오전 열한 시 기준으로 부산까지 일곱 시간, 대구까지 여섯 시간, 광주까지는 다섯 시간 삼십 분이 걸리겠습니다. 늦으면 저녁 여덟 시 무렵 차츰 정체가 해소될 텐데요. 반대로 귀경길 정체는 설 당일인 십칠 일 오후가 절정이 될 전망입니다. 고속도로 통행료는 내일부터 연휴 마지막 날인 오는 십팔 일까지 면제입니다. 짙은 안개와 미세먼지로 운전자의 시야가 짧아지는 만큼 귀성길과 귀경길 모두 안전에 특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요금소에서 MBN 뉴스 황지원입니다.